<laughs> 음, 어디 보자.
안녕.
안녕.
사탕 하나만.
샘, 사탕은 몸에 안 좋아.
한 개만 줘.
어, 바나나가 낫지 않아?
어디 있는데?
알았어, 갖다 줄게. 어, 바나나가 어디 있더라? 어? 어, 좀 까맣게 변했네. 음, 그래도 이 정도면 뭐.
가져왔어?
응, 여기.
이게 뭐야?
바나나지.
아, 근데 왜 이렇게 까만데? 어?
어, 왜냐면 그게 어, 표범 바나나니까.
아하, 그러니까 평범한 바나나가 냉장고에 일주일 있으면 표범 바나나가 된다?
샘, 바나나 맛이 이상해진 건 아니야. 음, 아직은.
아하, 진짜?
음, 내가 어디서 읽었는데 바나나에 드라이어를 쐬면 다시 노랗게 된대.
진짜?
음, 그렇게 읽었어.
되고 있어?
아니.
인터넷에서 읽은 걸 다 믿으면 안 돼.
알았어. 어쨌든 바나나는 맛이 이상해지지는 않아.
진짜?
거의 그럴걸? 내 생각에는.
어, 난 못 믿어.
그럼 안을 보면 되지.
우와, 그러지 말고 평범한 바나나를 사줘. 이상한 맛 바나나로 만들어보게.
오케이. 여러분 안녕. 저는 바나나는 어떻게 해도 맛있다고 하고 샘은 아닐 때도 있다는데 누가 맞는 것 같나요?
<laughs> 바나나 왕이 당신을 환영하노라.
<laughs> 그리고?
너에게 명하노니 나에게 사탕을 줘라. 한 시간마다.
네, 분부대로 하옵지요.
또 바나나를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소. 아, 무거워.
어, 배 어디 가세요? 바나나요.
이봐, 돌려줘.
바나나 실험하기로 했잖아.
무슨 실험?
벌써 까먹은 거야?
아, 맞다. 나 왜 이러지?
오늘은 바나나의 여러 가지 것들을 합쳐볼 거예요.
소금, 후추, 설탕, 그리고 겨자 소스!
왜 겨자 소스야?
곁에 있자 소스니까.
알았어. 어떤 게 맛이 제일 이상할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, 이 바나나는 일반 바나나보다 작아서 애플 바나나라고 불러요. 애플 바나나 드셔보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자, 이제 먹어볼게요. 음, 음, 이거 그냥 바나나 같은데 조금 더 달아요. 이제 바나나 껍질을 벗기고 자를게요. 칼을 쓸 땐 조심하세요.
나 예쁜 접시 가져왔어.
어, 고마워, 샘. 자, 이제 설탕을 뿌려볼게요. 자, 아, 됐다. 그리고 소금. 어, 너무 많이 뿌렸다.
가서 겨자 소스 가져올게. 여기 있어.
아, 매커.
어, 냄새가 좀 강하지? <laughs> 이제 바나나에 조금 뿌려볼게. 자, 됐다. 이번에는 후추를 뿌리고.
그리고 이건 남는 거니까. 아, 내가 먹을게.
됐다. 샘, 와서 먹어봐.
나? 왜 나야? 너한테 내가 실험쥐였어?
아니.
그럼 수부터 먹어. 그러면 겨자부터. 아, 냄새. 수, 입 벌려봐. 아, 입 벌려.
싫어. 금방 돌아올게.
아, 어디가 멈춰.
알았어, 먹어볼게. 음, 음, 좀 이상하긴 해도 맛있는데요?
내 것도 남아있어?
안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? 알았어. 그럼 후추 뿌린 걸로 먹어보자. 음, 괜찮은데? 이제 소금. 음, 이거 너무 소금 많이 뿌렸어. 그리고 설탕. 음, 이건 진짜 맛있다.
먹을만해?
너도 잘 먹고 있는 것 같은데? 이것도 먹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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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후추야.
<laughs> 맞아.
알았어, 먹어볼게. 아, 맛이 없는데.
그래? 어쨌든 나는 세 개 정도는 먹을만 했어.
아, 잠깐! 우리 실험 더 하자.
안 돼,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.
어, 여러분, 이상한 맛 바나나 실험을 더 보고 싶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
그리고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!
좋아요랑 댓글이 많으면 다음 편도 찍겠소. 바나나 왕이 여러분께 작별을 고합니다.